와, 이게 진짜 속보로 들어옵니다. 여기 봐봐. 연락하고 왔는데 이거 애초에 프루프로 발행되는 것이 아니고. 오케이. 그럼 왜 프루프 세트로 여기 얘기를 하지? 고품질이라고만 하길래 프루프보다 품질이 떨어질 수 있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아재 마이클입니다. 저는 원래 어, 일주일에 세 번 영상을 올리는데 어, 오늘 요, 어, 많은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한국조폐공사한테서 우리는 오늘 이 한국은행 칠십 주년 어, 프루프 세트를 받았습니다. 저는 원래 이거 언박싱하고 편집을 해서 다음 주 월요일에 이거 올리려고 했는데 한국은행은 이거 정말 실망스럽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너무 짜증내서 제가 오늘 이거 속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루프 세트를 샀다면 이거 프루프 세트인 걸 알잖아요. 그냥 민트 세트, 일반 민, 일반 민트 세트는 아니고 이거는 수집가들 위해서 완벽하게 주조, 완벽하게 만든 프루프 세트입니다. 이거는 완벽하지 않아요. 한국은행은 콤스코, 여기 콤스코랑 한국은행이 프루프가 무슨 뜻인지 모르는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원래 한국 화폐를 만든 이거 콤스코 이런 것에 장-, 항상 응원해주고 거기서 나오는 민트 세트는 진짜 예쁘고 이거 지킴 에러 스크래치 이런 건 없지만, 원래 없지만 이거는 진짜 진짜 망했어. 이거 엉망이에요. 아, 예. 여러분들은 이거 세트를 아직 못 봤다면 이렇게 생겼어요. 박스는 이렇게 생기고 이거 열리면 아주 예쁘게 보이죠. 진짜 예쁘게 보이죠. 근데 몰래에서 보면 되게 예쁜데 이렇게 조금 이렇게 막 좀 가까이 봐도 스크래치? 이거 뭐라기나? Freaking fingerprints? 지문? 여기 지문이 있는 거예요. 이거 여기 밑에 오십 원 밑에를 보면 이게, 이게 한 개의 세트뿐 아니라 이 세트에도 문제도 있고 두 번째 세트에 문제 있고, 있고 세 번째 문제 있어요. 그리고 나뿐 아니라 우리 카카오방 애들도 막 사진 찍고 여기 그게 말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도 막 오백 원짜리 옆에 엄청 큰 스크래치가 있는 거예요. 여태까지 우리 카카오방에 있는 친구들이 올리는 사진에 문제가 없는 프루프 세트가 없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What is a proof coin?
여기에 들어가면 여기 United States Mint에서 나오는 What is a proof coin? Proof coins are the finest quality of coin produced by the United States Mint. The term proof refers to the coin's finish. Proof blanks are specially treated, hand polished, and cleaned to ensure high quality strikes. 이런 동전은 원래 고quality strike로 만든 주화입니다. 이런 거 아니고. These blanks are then fed into a press fitted with specially polished dies. 이거는 그냥 막 도안으로 찍는 게 아니고 specially polished 된 도안으로 찍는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찍힘 에러 스크래치가 어? 이렇게 막 벌써 아 열받아 진짜. These coins are then carefully packaged to showcase and preserve their exceptional finish. 이거는 동전 만든 다음에 아주 조심스럽게 이 세트하던 세트에다 놓는 거예요. 그게 아닌 것 같거든. 여기 어, 어디 어, 어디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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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이게 뭡니까? 이거 이거는 한국 조폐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fingerprint잖아요. 여기 여기 한자 바로 옆에. What the 뻥튀기? 이런 거는 돈이 안 되는 거예요. 한국은행의 칠십 주년 기념을 위해서 이 세트를 샀잖아요. 몇 개, 저처럼 몇 개 사는 사람도 되게 많잖아요. 왜냐하면 저는 한 개 keep하고 나중에 이거 가격 이게 가치가 올라가면 뭐 다시 팔 생각은 있겠잖아요. 제가 오늘 유튜브에서 수주뱅크 사장님한테 천구백구십팔 년 민트 세트를 파는 거 그런 영상을 올렸거든요. 근데 그 사장님도 보고 아, 여기 이런 거 막 점수가 있어.
테두리에 반점이 하나 생겼네. 그죠?
어...
근데 당시에 소전에서 불순물이 좀 들어가 있다거나 이런 경우, 그랬을 경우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게 있으면 이거를 보니까 이런 이런 문제 많은 세트에서 어떻게 가격이 올라갈까요? 찍힘 에러 있는 거는 괜찮아요. 저는 실제로 에러가 좋, 에러가 좋아하니까. 그런 이 오백 원 뒤에 왼쪽을 보면 또 찍힘 에러. 하, 너무 화를 내요. 실망스러워 이거. 제 세트뿐이었다면 그리고 한국은행에 가서 이거 좀 또 똑바로 만들었던 것으로 막 교환할 수 있었다면 그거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들의 사진을 보니까 그 사, 그 분들 세트도 이래요. 여기 구리 동전에 여기 한국은행에다가 한국은행의 글자에다가 벌써 그거 산화되는 거 산화 산화적인 그거 점이 있어요. 그게 한국은행은 이 세트를 만들어줘서 진짜 thank you인데 이게 진짜 엉망하고 실망스럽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트를 샀다면 멀리에서 보지 말고 좀 가깝게 보고 스크래치, 이런 스크래치, 이건 훼손, 안에 있는 벌레, 먼지, 산화적인 이런, 이런 점 있는지 확, 확인해보고 만약에 상태가 너무 좋지 않으면 꼭 제발 한국 여기 컴스코한테 연락해주세요. 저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이 좀 안 좋은 소식을 알려주는 건데 이건 제가 할 수 있는 것뿐이고 여러분들도 이런 좀 상태 안 좋은 프루프? 그게, 그게 말이 되나? 상태 안 좋은 프루프라는 게 어디 있어요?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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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불만 좀 해주세요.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우리는 이거 한 개당 삼만 원 있었는데 나중에 이거 투자, 이거 투자하려고 나중에 이게 돈 되는, 돈 돼야 하는 세트인데 이, 이, 이 상태로는 안 될 거예요. 나중에 이런 스크래치 있으면 누가 사요? 잘못 만든 점이 이렇게 많으면 누가 사요? 살 사람이 없어요. 나도 안 살 거예요. 원래 이거 열고 진짜 착하고 막 웃으면서 이런 영상을 좀, 아, 진짜 지금 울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너무 막. 만약에 한국 없는 사회가 되면 이거는 우리 마지막에 프루프, 프루프 세트잖아요. 이걸 다시 안 만들 거예요. 다시 안 만들고 칠십 년, 칠십 주년을 위해서 만들었다면 이거 제대로 만들어서 해야 되는데 퀄리티 체크를 좀 하고, 어? 퀄리티가 안 좋으니까 좀 안 좋게 받을 수 있는 사람 좀 있을 거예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열받고 이렇게 기분이 안 좋게 이렇게 받았다면, 어, 다른 사람들도 막 똑같이 좀 화낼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제발 이 영상을 보고 당신 선생님의 산 동전을 제발 자세히 확인해 주세요. 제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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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영상에 좋아요, 싫어요, 구독 안 눌러도 댓글 안 눌러도 제발 본인이 산 세트를 확인해 주세요. 하, 아깝다. 유튜브에서 아마 이거 열고 어, 예쁘게 착하게 보여줄 사람 좀 있을 테니까 저는 그냥 레알로, 저는 honestly 실제로 이거 말을 하는 건데 이 세트는 실망스러워요. 미안해. 쏘리. 그리고 체크하고 불만 있으시면 한국은행 아니면 뭐 그 이거 구매하신 곳에 전화를 해서 불만 좀 하시도록 하세요. 다음에 뵐게요.